일단 백만 다이아 뭐 출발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오십오만 오천 다이아 한 번 더 가시죠. 제발 번개!
론 천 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제발! 형님들 오늘 결과 백오십만 다이아 일단 했는데요. 마지막 한 장입니다. 번개! 전설 도전을 해서 전설이 나오면은 이제 십팔 회 오늘 전설 카드 하나라도 나와서 유일에 또 가까워지는 게 목표죠. 자, 오늘 패키지가 뭐가 나왔나. 저녁에 집에 들어와서 게임 키자마자 하루 종일 그 뇌신 형들 쫓아다니면서 일 대일 해보느라고 오늘 패키지가 뭐 나온지도 모르겠네. 패키지가 좋은 거 많이 나왔나요? 아유, 이게 언젠가부터 패키지를 어떤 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고 사야지 맞는데 <laughs> 패키지가 나오면 당연히 사는 것처럼 됐어요. 그죠? 이거 패키지 일단 다 사면 되고, 퓨어 엘릭서 육만 정도? 이 정도 일단 사면 되겠죠? 일일 패키지 저는 전부 다 변신, 전부 다 명코. 자, 신비한 신비한 하프 최상급, 그리고 명코, 이것도 다 명코. 이제 아트토이 뭐 나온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사용시 정해진 확률로, 아, 보물상자, 코인 선택상자, 제자, 악마왕, 장인, 전비. 그리고 이거는 선택상자, 스킬 뽑기팩, 지정 확률. 아, 여기 탐험증표, 도구리 상자. 아, 여기서 나오네. 이 패키지 상자에서 나오네. 그럼 일단 얘 먼저 열어보고 패키지 이거 깔게요. 자, 오, 뭐야! 와, 대박. 일단 전비 하나 먹고 갑니다, 형님들. 야, 형님들 아트토이 공짜로 가져갑니다. 감사합니다. 아트토이 공짜 좋고. Last one. 오케이, 퓨어 좋다. 오, 야, 오십 개에서 백 개. 와, 아, 좋다. 오십 개에서 백 개 좋다. 자, 이제 형님들, 이제 여기서 마법인형 탐험증표 선택 상자, 도구리 마법인형 카드 상자, 이게 나와야 돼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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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오면은 진짜 대박. 가보겠습니다. 자, 자, 제발 여기 아래 하나만 뭐가 아무거나 하나만 딱 생겨라. 제발 가자. 오! 마법인형 선택 상자. 좋아, 좋았어. 일단 하나 성공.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더 나와야 돼, 더 나와야 돼. 자, 오! 잡았어! 야, 씨, 미쳤다. 미쳤다, 진짜. 와.
와, 이거 거래 가능이잖아. 거래소 거래 가능. 형들 아직 안 끝났어. 자, 또 나와라. 욕심 난다, 욕심나. 자, 가자. 제발, 제발 하나만 더. 자, 삼 세판 세 번 남았어요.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형들. 욕심 내자. 자, 가보자, 가보자. 마지막 하나. 자, 아, 행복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행복해. 이건 진짜 쩔었다, 형들. 자, 이건 깔끔하게 올 명코 갈게요. 올 명코. 이것도 전부 다 변신. 야, 이거 대박이네. 왜 대박이라고 제가 그러는지 아세요? 전설증표 두 개. 이게 지금 제가 컬렉션이 탐험이 어떻게 돼 있냐면, 탐험 신화증표를 다 했어요. 그래서 전설증표로 리덕션 이랑 피 백 챙겨가면 돼요. 이건 가져가야지. 감사합니다. 아, 전비 먹고 도구리 먹고 공짜 컬렉션 하나 가져갑니다. 아우, 리덕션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도구리, 도구리 공포내성 일, 피부 이, 리덕 일 확정. 야, 내성 일, 리덕션 일. 야, 형님들 쩔었다. 오늘 스펙업 아주 기분 좋게 하네요. 도구리 빨간불도 아주 귀엽고, 아, 이쁘네. 자, 퓨어부터 빠르게 할게요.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 오케이, 확인. 일단 여기까지. 이제 명코가 엄청 잘 나올 거예요. 앞에 재물 좋았고, 그렇지, 십만 개. 몇 개 먹은 거지? 오백오십만 개? 아, 잘 나온 거예요? 아, 근데 저는 무조건 오늘 이득이야. 이거 가성비로 따지면 거의 지금 두 배 벌었어, 두 배. 아, 열다섯 개 까신 분이요? 어, 그러니까 형들 아직 끝난 거 아니다? 저 그 다음에 그 또 재판매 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안 팔린 거나 뭐 이렇게 좀 환불된 거 뭐 그런 것도 재판매 한다 그러더라고요. 저 그때도, 그때 두 개 마지막 두 개 다 채워가지고 살 거예요. 꼭 이번엔 꼭 다 사고 갈 거야. 자, 일단 max 채웠고, 그 다음에 채워야 될 게 에이치피 다 채웠었고, 이제 마방 채워야 되나? 스적, 아, 스적 채워야 된다. 스적. 일단 스턴 적중.
확인. 형님들 이제 실전입니다. 이걸 여기다 올려놓고 할까요? 백삼십 개면은 형님들 보통 그래도 한 다섯 개 정도는 뜨나? 일단 파란색은 그래도 심심치 않게 뜨는데. 오케이, 야! 아, 쩔었어. 나올 때 계속 잘 나오죠? 근데 이게 빨간색이 안 뜨네? 원래 뜨, 떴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 좋았어. 빨리 가자. 세 개. 야, 대박. 이거 오늘 나온다, 형들. 빨간색 거짓말처럼 막 진짜 막 열 개 넘게 나왔으면 좋겠다. 빨간말 가보자, 가보자. 아우, 형님 오늘 완전 금손 모드입니다. 오케이! 미쳤다, 진짜 네 개째. 야, 이제 삼십 개, 이제 삼십 개 열었거든요? 야, 지금 최상급보다 더 잘 나오고 있어요, 형들. 오, 야, 뭐야, 미쳤어. 레, 또 나왔어. 자, 형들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야, 나 오늘 엄청 잘 나오는데? 형들, 저 지금 이거 최상급 까고 있는 것 같아. 이게 원래 이렇게. 오, 야, 뭐야. 야, 형들 이거 뭐예요, 오늘? 나 왜 이래? 형들, 나 지금 최상급 패키지 까고 있는 것 같아.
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트토이 너무 좋다. 아, 이거 이러면은 다음 아트토이가 또 기다려지는, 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엔씨 형들한테 이거 길들여지는 것 같은데, 지금? 잠깐만. 아, 맞지. 역시 스트리머. 스트리머가 된 것 같아요, 요즘에. 오늘 방송 본 사람 중 제일 잘 나온다고요? 이야, 그 정도야? 근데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이, 이게 최상급보다 약간 확률이 반 정도 날아간 느낌이거든요, 원래. 그러니까. 오, 야, 또 나왔어. 미쳤어. 야, 좀비 나왔지. 도구리 나왔지. 야, 잠깐만. 컬렉션 피어스 마스터 이거 뭐야? 아, 이게 새로 난 거구나. 오, 뭐야, 실버랜서. 오, 야, 빨간색 또. 야, 뭐야, 형들, 나 오늘 왜 이러지, 이거? 아, 나 진짜 내 이런 말 안 하려 그랬는데 디-, 디코에서 동생이 방금 뭐라 그랬는지 알아? 신화도전 실패한 자리라서 저기다 묻어둔 게 많아서 잘 나온 거래. 야, 진짜 내 진짜 혈원 동생이지만 정말 고맙다. 형이 많이 뽑아볼게. 버려놓은 게 있으니까 나오나 보다. 고마워. 고맙다, 진짜. 아, 목이 탄다, 목이 타. 자, 형들 반 넘어갔는데 몇 개야? 여덟 개. 와, 열 개당 하나씩 나왔네. 열 개당 하나보다 더 나왔네. 형들, 나 지금 머릿속에 토끼소녀 욕심난다. 토끼소녀나 신규 컬렉션 좀 나왔으면 좋겠다. 자, 컬렉션 한번 나와보자. 여기서도 유니크 같은 막 랜서 막 이런 거 나올 거 아니에요. 제가 유니크 레인저가 하나 없나 막 또 그래. 그런 컬렉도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실번이 화이팅!
아이고, 아더 형님 안녕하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질리언 수호성 왜 두 개 해놨냐고요? 아, 또 이것도 설레발 쳐야지. 아니, 나중에 언젠가 유일 나오면 여기다가 유일 배리어 넣으려고 형님들. 그리고 여기 뭔 줄 알아요? 여기 cancellation 자리 뭔 줄 알아요? 여기 유일턴이야 형들. 이미 자리 다 정해놨어. 언젠간 나올 거야. 언젠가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자, 이거 <laughs> 형들 갑자기 안 나오는데? 근데 원래 이게 정상이잖아요. 이제 이게 정상인 거지? 지금 클체는 신중히 좀 고민 중입니다. 이번에 뇌신이 엄청 좋더라고요. 말뚝딜도 지금 뇌신이 다엘보다 더 좋고, 총사는 당연히 지고, <clears throat> 무빙으로도 턴 걸리면은 이 초, 삼 초면은 죽더라고요. 다섯 번. 야, 앞에서 잘 나오긴 잘 나왔어. 이제 너무 기대하는 것도 좀 오바긴 해요. 그죠? 근데 뒤에서 이제 최상급에서 잘 나와줘야 되는데. 야, 형들 여덟 개면 <laughs> 일단 이거는 무조건 그냥 만족해야 돼. 만족하는 게 맞고, 만족스럽고, 최상급으로 가볼게요. 근데 오늘 만족 안 할 수가 없지. 전비에다가 도구리까지 나왔는데. 일단 전비 한 장으로 아트토이 팩 값 나오고 거기다 도구리까지 나왔는데, 그치? 자, 이제 최상급. 여기서는 일단 열 개면은 영웅 하나 두 개는 나와줘야 돼요. 저번에 오백오십만 쓰고서 전설 안 나온 것까지 생각하면은 전설까지 나와주면 더 좋고. 전설 가자! 오케이. 야하, 출발 좋고. 형님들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일단 도, 오케이 두 개. 야, 일단 기본 확률보다는 더 가져가네요. 오케이 세 개. 야, 앞에 <laughs> 마지막에 재물 주고서 이제 최상급을 가네. 아, 대박이다. 여기서 전설까지! 그렇지. 일단 빨간색 또 하나 보고 전설까지! 자, 전설까지! 마지막 한번 전설까지! 오케이, 빨간색 하나 더. <laughs> 아, 좋아, 좋아. 아우, 시원하게 얼음물 한잔 하고. 아우, 야, 형들 오늘 목이 그냥, 그냥 오늘 좋다. 오늘 열세. 야, 열세 개. 와, 형들 이거 오늘 뽑은 거 개수로 따졌을 때 이거, 이거랑 전비랑 도구리랑 다 따졌을 때 형들 오늘 천만 원 벌었다 진짜. 신규 뭐 영웅 나온 게 있나요? 아, 요거 하나 나왔네. 근명 피브이피 리더. 한 번씩만 돌려볼까요?
아, 합성까지 하고서 할까? 오, 잠깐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없구나. 어. 오! 되는 날이야. 그냥 오늘 다 되는 날이야. 야, 형님들 이게 말이 되나요? 로즈마리 신규 컬렉 한 방에 가져갑니다. 아우, 형들 쉽다 쉬워. 아우, 습다 쉬워. 이렇게 돈을 버네요. 아, 좋다. 자, 형님들 이제 합성 가시죠. 오케이, 마지막 재물 좋았고 <clears throat> 이거는 다섯 개씩 가볼게요. 다섯 개 하고 마지막 이십 개는 딱 이십 개 채우고.
린드 공팔 월림 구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섯 개네요. 여기서 쳐야 돼. 여기서 쳐야 돼. 그래야지 확률이야. 야, 그러니까 이게 형들 쉽지가 않아. 이십 개, 다섯 개 한 번 더. 여기서, 여기서 세 개 나와야 돼. 여기서 세 개. 세 개 나와야지 본전이에요. 확률이야. 더블 번개. 와, 형들 전 합성이 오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서, 야, 이게 세 개가 번개가 다 쳐도 확률보다 안 나온 거다 말이지. 하나는 치겠지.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서 또 치나? 그렇지. 아하, 역시 확률만큼 가져가야 돼. 확률만큼 가져가야 돼. 여기서 한 번 더 치면, 더 치면, 더 치면 반전 드라마까지는 아니고 일단 보상 받겠습니다. 다시 다섯 개. 네, 신화 실패 열여덟 번입니다. 야, 오늘 다섯 개가 안 맞아 있는데 형들 두 개씩 가자. 두 개씩. 방금 낱개로 가니까 나오는 것 같아. 두 개씩 가자. 그렇지. 색깔 좋고. 아, 세 개씩? 오, 색깔 좋다. 그렇지. 아우, 야, 형들 두 개씩 가자. 두 개씩. 오늘 두 개의 느낌 좋다. 오, 색깔 좋고. 근데 오히려 하나. 그렇지. 지금 세 번 했죠. 세 번 실패. 이게 이십 번이 찰 동안 두 개 이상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일단 확률만큼 가져가는 거 있고. 일단 두 개 나왔어. 하나 더. 그렇지. 야! 쩔었어. 아, 오늘 전체적으로 되는 날이야. 오늘 진짜 형님들 되는 날입니다. 빠르게 가자. 아이피 오늘 지금 아주 좋아.
이거 뭐야? 색깔 너무 좋아. 색깔 너무 좋아. 아하, 까비 까비. 오, 다크랜서 컬렉션 마무리 가시고 습다 수어. 아우, 명중 하나. 에이치피 십. 아, 일단 마무리 하나. 여기서 또, 아, 아깝네. 자, 보상 하나 더 받고. 무조건 많이 나오면 좋아. 재물 필요 없어. 그냥 나와라. 그렇지. 그렇지. 야, 미쳤다 형들. 미쳤다. 또 나오나? 오케이. 몇 개예요? <gasps> 와, 스물두 개? 이게 전에, 전에 제가 한 구십만 다이아 했을 때 열아홉 개 나왔거든요. 그럼 지금 백만 다이아치야 지금 이게. 오늘 전설에다가 유일까지 잘하면 가겠어. 맞아 있다. 가보자. 그러면은 지금 이거에다가 퓨어 엘릭서 오백 개에다가 도구리에다가 전비에다가 마법인형 코인에다가 명코 오백만 개에다가, 야, 대박이네. 이거 이렇게 또 환산해서 생각을 하니까 진짜 완전 해자네. 자, 형들, 아니, 전설 세 개 뜨고 한 번 성공하고 두 번 실패하고 <laughs> 나오자. 이게 어때 형들, 괜찮지? 오늘 욕심 내보자. 여덟 장씩. 여기가 실전입니다 형들. 이제 단련 다 했어. 이제 실전이야. 이제 업어치기 들어간다. 근데 가자. 자, 전설! 아, 이거 열세 번 도전하는 동안 전설 한 개 나온 거 아닌가? 지금 나올 때 됐거든요. 앞에서 많이 조져놔가지고 이거 뒤에서 나와줘야 돼. 이거 무조건 한 장 이상 떠야 돼. 이거 지금 두 장은 떠야 돼. 정말 간절합니다. 제발. 번개 색깔 좋다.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중보 좋았어. 형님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일 떠서 우리 형님들이랑 유일총사가 됐건 유일 뇌신이 됐건 클체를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유일 뽑아서 진짜 방송도 재미나게 하고 싶습니다. 전설 또 나와라. 가자. 아, 마지막 한 번 더. 지금 십육 회 동안 형님들 두 장 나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직 만족하면 안 돼요. 이게 십육 회 실패인데 두 번 성공이니까 이제 한 번 더 나와줘야지 이게 잘 뜬 거야. 지금까지는 확률만큼 떠준 거거든. 느낌은. 좋게 가자. 가자. 색깔 좋다. 쳐라! 아으. 이번이 타이밍이라고 생각할게요. 합성 성공 확률은 십일 퍼센트. 리니지에서 십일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이것 뜨면 유일. 이것 뜨면 유일이야, 형님들.